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로그의 열쓰입니다. 갤럭시 C eight. 처음에는 막 십 원. 참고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어디까지나 얘 장점만 그냥, 그리고 이어질 파트 투에서는 단점만 추고, 가장 첫 번째로 꼽는 장점은 역시나 가격이에요. 제가 얘를 큐텐에서 구입을 할 때 그 쿠폰 먹여가지고 이백사십 불인가에 구매를 했어요. 따지고 보면 이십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 갤럭시예요. 거기다가 보호필름도 하나가 붙어져 나와요. 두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갤럭시 유아이 유엑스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 삼성 익스피리언스 팔 점 오가 탑재됐어요. 홈 화면에서 위, 아래, 위, 위, 아래로 누르시면 이 앱서랍 갔다가 홈 화면 왔다가, 요즘에 출시되는 노트라든지 S 시리즈 모두 이 삼성 익스피리언스 팔 점 오가 탑재가 됐죠. 더욱이 이제 갤럭시 프리미엄 라인업에서는 아예 자취를 감춰버렸죠. 바로 이거. 지문인식 홈버튼, 갤럭시 C eight 그대로 지원하고 있어요. 그 익숙함 그대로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삼성 디바이스만 지원하는 게임 튜너나 뭐 에스에스 같은 갤럭시 전용 앱도 이 갤럭시 C eight 사용할 수 있어요. 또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지만 네, 빅스비도 지원하고요. 세 번째, 듀얼 카메라예요. 지금 프리미엄 라인업에는 갤럭시 노트 에잇에만 이 듀얼 카메라가 탑재가 됐어요. 퍼포먼스를 따지고 보면 결과물은 확연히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기에는 다소 무리는 있어요. 하지만 이십만 원대라는 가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라이브 포커스 지원하고요. 빅스비 비전도 지원해요. 실제 카메라 퍼포먼스는 제가 지난 영상이었죠. 샤오미 미 에이원과 갤럭시 C eight 카메라 비교 테스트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명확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속도예요. 갤럭시 C eight 미디어텍의 엠티 육칠오칠, 물론 저가형이고 원가 절감을 위해서 사용을 했겠지만 생각보다 빠릿해요. 갤럭시 노트 에잇과 속도 비교 테스트 제가 한 차례 다뤘었어요. 그 영상 보시면 실제 금액은 거의 팔십만 원, 구십만 원대의 차이를 보이지만 답답할 만큼의 속도 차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어떤 분들이 보느냐에 따라서 물론 이 주관적인 차이는 있겠죠. 앱의 리프레시 같은 전반적인 밸런스에 있어서는 분명 아쉬운 점은 있어요. 뭐 이건 단점에서 얘기할 부분이고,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은 한 이 정도로 꼽을 수 있겠어요. 가격, 갤럭시 유아이 유엑스, 듀얼 카메라, 예상보다 빠릿했던 속도, 내가 찾는 범주 내에 이런 요소들이 있었다 하는 분들만 갤럭시 C eight 참고를 해보세요. 물론 이어질 이 단점 영상까지도 보셔야 되겠죠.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챙기셔서 다음 영상도 확인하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 여기에 삼성 디바이스만 지원하는 게임 튜너나, 여기에 삼성 튜, 여기에